저출산 고령화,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0.72명, OECD 국가 중 최저입니다. 60년 후엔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노인이 전체 인구의 58%가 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할까요? 너무나 자명합니다. 치솟는 집값, 고용 불안, 육아와 교육비 부담, 희망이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서 누가 쉽게 가정을 꾸릴 수 있을까요? 고령화는 또 다른 도전입니다. 65세 이상의 노인이 전체 인구의 20% 이상일 때를 초고령 사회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작년 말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지요. 생산인구는 줄어들고 복지 부담은 늘어만 갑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 사회의 전반적인 구조 변화가 필요합니다. 청년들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안정된 일자리와 주거 환경, 출산과 육아에 대한 전폭적 지원, 노인 빈곤 해소와 의료 체계 개선 등 국가적 차원에서의 제도 개혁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식의 변화입니다. 30년, 40년 전만 해도 결혼과 출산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만큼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이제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시대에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절대 가치는 아니더라도 매우 소중한 가치라는 것을 인식하고 결혼과 출산을 격려하고 지원하는 사회적 문화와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돈도 없는데 결혼은 왜 하나? 애 키우기도 힘들고 돈 많이 드는데 왜 낳나? 이런 분위기라면 결혼과 출산 기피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노인을 사회적 부담이 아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소중한 인적 자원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어차피 모두가 노인이 될 텐데 안전한 노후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프랑스나 스웨덴처럼 출산율을 회복한 나라들의 공통점은 사회 전체가 육아를 책임지고 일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저출산 고령화의 핵심은 주거 문제, 육아와 일의 병행 문제, 사교육 문제, 노후 대책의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 대안은 미래경영연구소 황장수 소장이 제시한 서민 포퓰리즘 15조의 일부입니다. 중산층, 서민, 청년층의 평당 700만 원 이하의 싱가포르식 국가주택 공급, 사교육의 공교육 내 흡수, 방과 후 교사 20만 채용, 일하는 여성 국가적 보육체계 확립, 국가적 노인 요양체계 도입 및 요양지원 요원 10만 명 채용 등입니다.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는 국가 존망의 문제입니다. 국가가 직접 나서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의 출산 장려금이나 단기적인 대책이 아닙니다. 국가적 차원에서의 과감한 투자와 사회 시스템의 근본적인 혁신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 존망의 문제입니다. 국가가 나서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지혜와 결단이 필요한 때입니다.